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남편들이 어떻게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까? 본문 말씀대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사랑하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이고, 교회를 사랑한다 할 때 가장 사랑에 적합한 방식입니다. 자신을 주는 것. 이거보다 더 나은 사랑의 행위가 없습니다. 형제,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바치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그러죠. 이렇게 최고의 사랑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거는 사랑은 감정이나 느낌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 같이 하는 것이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오래 같이 산 부부가 이런 말이잖아요. 이제 뭐 우정으로 살지 사랑이 아니다. 뭐 이런 표현도 쓰잖아요. 그것도 사실 일종의 사랑인데 사랑의 여러 가지 색깔, 빛깔을 잘 몰라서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만은 하여튼 사랑을 되살리기 위하여 뭔가를 한다. 이런 말을 쓰거든요. 예. 뭔가를 한다 그래요. 이제 그런 말들을 보면 어떤 고정관념이 있냐면 아무것도 안 해도 뜨거웠던 때 그것이 진짜 사랑인데 지금 이제 사랑이 식어가지고 뭔가를 해야 억지로라도 사랑의 이 관계가 부부관계가 유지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의 여러 빛깔, 그러니까는 선사랑, 우리 선잠 깬다 그러잖아요. 선사랑만이 아니라 묵은 사랑이 어떤 건지 잘 모를 때 이제 하는 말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선사랑은요, 그냥 막 가만히 있어도 막 너무 좋아 막 이런 게 있죠. 묵은 사랑은 그런 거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싫은데도 밥 차려주고 빨리 식사하세요 이런다고요. 그것도 하나의 사랑의 종류라는 거를 선사랑만 사랑이라고 생각하면 잘 몰라요. 그래서 뭘 해서라도 억지로라도 우리 관계를 지켜가는 거지 뭐 이렇게 말하는데, 아니 그것도 사랑의 종류라니까요. 근데 조금 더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처음 사랑할 때도 하면서 사랑했어요. 하면서 봐보세요.
그 사람을 생각한다고요. 얼마나 신경이 많이 쓰이는지. 그러지 않습니까? 밥 먹을 때 생각나, 잠잘 때 생각나, 뭐 할 때마다 생각이 나. 오늘 처음 만나고 왔는데 괜히 신경 쓰이고 생각이 나고 그 사람 생각하는데 시간을 써요. 한다니까요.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고 한다니까요. 친절히 말해요. 유독 그 사람한테는 친절히 말하고 그 사람도 나한테 친절히 말해요. 우리 처음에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해도 좋았지. 그때가 사실 얼마나 많이 했냐면요. 옷도 신경 써서 입었지. 했잖아요. 안 할 일을 했다니까요. 머리도 따듬었지. 세수도 한 번 더 했지. 남자들도 로션 안 바른 것도 한 번 더 발랐지. 예. 신발도 안 닦고 갔던 구두도 한번 닦고 갔지. 예. 밥 먹을 때 쩝쩝 먹던 거 이거 습관인데 이거 바꾸려고 조용히 오물오물 먹으려니까 힘들었는데 그것도 했지. 그 힘든 일을. 그죠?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조심스럽게 말했지. 상대가 원하는 게 뭘까 하고 알아내려고 애를 썼지. 그리고 알아내면 그거를 막 기쁨으로 해줬지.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 겁나게 많이 했어요. 뭔가 함으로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 함을, 뭘 하는 것을 계속 이어가는 것이 사랑이고요. 본래 그렇기 때문에 하지 아니함이 시작되면 사랑이 약해지고 사랑이 죽어갑니다. 전화 안 와도 신경을 안 써요. 신경이 안 써져요. 신경 쓰는 일이라는 게 이제 안 돼. 그럼 어떻게 그 신경이 다른 데로 갑니다. 다른 남자, 다른 여자가 전화 오기를 기다리는 그쪽으로 신경 쓴다는 그 일이 그쪽으로 갑니다. 그쪽으로 일을 한다니까요. 자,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님은요, 교회를 위하여 계속 하고 계세요. 사랑을 한다고요. 사랑을 표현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사랑이 어디 다른 데 자리 잡고 있고 그 사랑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을 여기서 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물건 창고 따로 있고 카탈로그만 갖다 놓고 저한테 물건이 있습니다. 원하시면 창고에서 갖다 줄게요. 거기 있는 거를 여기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물건은 저기 있고 물건이 있다니까. 지금 여기 진열된 거 아무것도 없는데 에헤이, 요 카탈로그에 있는 거 다 있어요. 있어. 저기 있어. 이런 식으로 사랑해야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있는 곳, 내가 사랑하는 상대, 그 사랑을 상대를 향한 행동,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진짜 사랑하는 마음, 다 그 앞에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다 같이.
사랑하는 상대를 향하여 고요하게 행하는 그 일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아내한테 당신 나 사랑해 하면, 아 사랑하지 어딘데, 아 저기 있어, 걱정하지 마. 이게 아니라고요. 지금 말하는 이 말이 사랑이고 마주보는 게 사랑이고 당신의 뜨거운 마음이 이게 사랑이고 말하는 지금 여기 내 속에 당신을 향하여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이게 사랑이에요. 그리스도가 교회를 향하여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 교회 사랑하세요? 아 사랑하지 어떻게 해요? 아 저기 있어 사랑. 지금 내가 뭐 잘 다 표현을 못하는 그게 아니라고요. 어떻게 언제 사랑하시고 어떻게 사랑하세요? 지금 내가 너희 앞에 있지 않냐? 지금 내가 너에게 은혜를 은사를 부어주고 있지 않냐? 너희 앞에 말씀을 전하고 있지 않냐? 너희의 어려움을 내가 기도를 듣고 있지 않냐? 그 현장에, 현장성, 실제성, 지금 현재형, 요게 사랑. 이렇게 주님이 사랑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사랑을 하고 있어요. 뭐 무엇을 행함으로 사랑하시는가? 여기 있는 그 사랑이 뭐냐 했더니 자신을 주심으로. 단번에 십자가 죽음이 떠오르죠. 맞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교회라는 존재를 위하여 죽었어요. 그리스도가 안 죽었으면 교회 자체가 없어요. 이처럼 남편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옛적에 뭐예요? 남자가 여자를 자기 아내로 맞이할 때 일종의 그 뭐랄까요? 유행하거나 관용구처럼 쓰인 멘트가 있어요. 장인될 사람한테 딱 가가지고 뭐랍니까? 이 한 목숨 아버님의 딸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뭐 군대 갔어요. 그런 표현들 심심치 않게 있었어요. 있었어요. 따님을 저에게 주십시오. 제게 맡겨주십시오. 뭐 다 책임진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외쳐댔어요. 지금 이게 표현상 보면 거의 같지 않냐 이 말입니다. 제 자신을 아버님은 딸을 제게 주시고 나는 나를 당신의 딸에게 주겠습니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그러면은 아이 새끼 그래도 남자다움이 있어가지고 그래 하라 한다 이랬다고 어른들이. 예? 그렇게 보면 옛날 사람들 말 속에 일반적인 표현, 일반 사람들의 표현이지만 그리스도적인 뭔가요? 예? 좀 덜 타락한 모습들이 있어요. 갈수록 이 세속의 사랑도 더 격이 떨어지고 질이 떨어지고 있어요. 뭐 낭만적인 분위기만 만들려고 그러지 자기 입으로 시인하고 약속하는 이런 게 약해. 예?
십자가 죽음. 그런데 여러분 또 생각해보면 십자가는 교회가 있기 전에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가 있기 전에. 지금 교회를 존재하기 위하여 하신 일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러면 생긴 다음에는 뭐라고 계시죠? 교회가 생긴 다음에 어떻게 자기를 계속 주고 있죠? 생긴 다음에 어떻게 했냐? 자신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계속 지금. 그죠? 그건 무슨 말일까요? 여전히 십자가 죽음이 있다 그 말입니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 교회가 시작할 때만 십자가의 사랑을 받고 오늘은 그때 그 사랑을 받았다는 경험으로 그 사실로서 만족한 교회가 전수할 수 있냐? 비유하자면 이순신 장군이 500년 전에 남해 바다에서 일본군을 박살냈죠. 그죠? 그 경험이 있었다는 사실로서 지금 우리나라 남해 바다가 지켜지냐? 아니죠. 왜? 막 일본이고 중국이고 막 군함들 오는데 여기 옛날에 이순신 장군이 있었던 데야. 그럼 막 배가 섭니까? 돌아갑니까? 아니죠. 예. 뭔 헛소리고 그대로 파수고 들어가 볼 겁니다. 어찌해야 되죠? 그때 이순신이 지금 있던지. 그렇죠? 그래야 되는 것이지. 여기가 어딘지 알아? 이순신 장군 있었던 데. 그러면 나라의 국경선들이 안 바뀌었을 겁니다. 몽골이 저렇게 조그만해지지 않았을 겁니다. 중국, 러시아, 다 뺏겨 조그만해요 지금. 몽골 사이에 끼어가지고 힘도 얼마나 약한지 몰라요. 여기가 1000년 전에 징기스칸이 퍽 한 대 맞을 겁니다. 그거 어쨌다고 그래서. 징기스칸이 지금 살아있던지, 징기스칸 어떤 힘을 지금 갖고 있던지. 자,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어서 교회가 세워졌어. 그걸로 지금도 교회가 자동으로 그런 적이 있다라는 걸로 서 있냐 이 말이죠. 아니죠. 지금 여전히 그 십자가의 효력이 교회라는 곳에 미치고 있어야 하고, 그 사실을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있어야 하고, 그 믿는 자들에게 십자가의 죽음, 구원의 능력을 여전히 베풀어주고 있어야 됩니다. 여전히. 그때도 예수님을 명하노니 귀신이 떨어야 되고, 지금도 예수님을 명하노니 하면은 십자가 예수가 있기 때문에 귀신이 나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항상 모든 교회의 시작 그리고 존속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금도 예수님 십자가 없으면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지금 있는 그 자리, 거기가 교회인 이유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실제로 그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들에게는 제1의 요소가 여전히 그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효력을, 그 공로를 여전히 받고 있기 때문에 교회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럼 주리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보혜사를 보내주리라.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주님이 그랬죠. 네, 그리스도는 지금도 여전히 자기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 본인의 짝과 같은 교회를 위하여 모든 것을 주고 계십니다. 교회에서 올라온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교회와 나 사이에 공간이 떨어져 있거나 다른 게 끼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 뭐 우편 배달한테 시켜가지고 이틀 후에 예수님한테 도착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네. 이와 같이 교회가 시작할 때 자기를 주신 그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여전히 지금도 자기를 교회를 위하여 주고 계십니다. 사랑을 시작할 때 자기를 준 남자는 생명이 다할 때까지 자기와 남편이 나에게 속한 것은 그 아내한테만 주어야 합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그 아내만 받게 하고 아내만 누리게 하고, 그래서 받은 아내가 생각하기를 나는 남편인 남자 누구의 아내이다라는 것을 그렇게 알아야 됩니다. 왜? 그에게서 나오는 것으로, 그의 사랑으로, 호적이 아니라 실제로 자기를 주고 있는 그 남편 앞에 서 있으므로 이 남자에서 나온 것이 다른 데 가는 게 아니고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만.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의 아내이다. 동시에 내가 이 사람에서 사랑받고 있다. 이거를 경험케 해야 합니다. 남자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남편인 나의 아내됨에 고유한, 그러니까 남자, 제가 남자잖아요. 그러면 내 아내는 어찌해야 되냐면, 내 아내는 한인관의 아내만 느낄 수 있는, 한인관 때문에 느낄 수 있는 고유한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되고요. 한인관이를 아는 고유한 지식이 나한테 주어지는 고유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이 사람과 함께 살면서 누리는 고유한 복됨이 있어요.
예. 아무리 가까워도 아내가 아니면 누릴 수 없는, 아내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아내가 아니었으면 나에게서도 나갈 수 없는 사랑인데 아내이기 때문에 남자이고 남편이 나에게서 나가는 유일한 사랑. 그래서 아내도 행복하고 남편이 나도 큰 기쁨이 있는, 이게 뭐냐면 자신을 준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처럼 그렇게 주면 됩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를 사랑함에 그리스도와 같이 자기를 주는 것보다 나은 방법은, 옳은 방법은 없습니다. 아, 여기 천만인이 남편이 될 천만인의 남자가 여기 앉아있기 때문에 오늘의 이 설교는 얼마나 필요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복인지 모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못나고 큰 죄인을 남편으로 살게 해주시고 또한 오늘의 이 말씀을 듣는 남편과 남편이 될 사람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여 바르게 남편이 되고 남편으로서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또한 이 남편 된 자들의 아내들에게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는 남편에게서 오는 사랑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세대가 악하여 사랑의 정의도 바뀌고 사랑의 방식도 왜곡되고 사랑이 변질되어 본래 사랑에서 느껴야 할 감정도 기쁨도 많이 없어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 속에 사는 우리 이혼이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사랑하는 자, 사랑받는 자가 되게 하사 그리스도가 자기를 주심같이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교회를 사랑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받는 교회처럼 아내가 남편의 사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